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7월 30일 목요일이고 현재 오후 3시 35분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제가 여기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저희 지금 또 캠핑 갑니다. 제가 며칠 전에 아들하고 단둘이 우중 캠핑을 갔다 오고 나서부터 저희 또 아내하고 저희 또 딸내미, 첫째 딸내미, 막내 아들, 첫째 딸내미, 애가 총 셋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애들도 질투하고 아내도 다른 애들도 데리고 가야 되지 않겠냐 계속 보채갖고 지금 막 그러니까 아까 한 12시에서 1시쯤 급하게 집사람이 강원도 가고 싶다고 얘기를 해갖고 지금 막 두세 시간 동안 급하게 지금 짐을 막 때려 실어 갖고선 지금 급하게 저희 처남과 저희 다섯 식구와 지금 강원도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양양 바다 캠핑을 처음 도전하러 가려고 지금 이제 출발하기 앞서 이렇게 오프닝 멘트 찍고 있고요. 중간중간 과정도 함께 나누면서 즐거운 캠핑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가는 길에 지금 평창휴게소 한번 들렸습니다. 저희가 늦게 출발한 만큼 부지런히 가서 또 텐트를 치고 또 캠핑 사이트 뭐 자리 될 만한 곳들을 찾아야지 노지 캠핑이라 몇 군데 좀 생각을 해놓고 안 되면 빨리빨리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이제 현재 시간 7시 2분입니다. 저희는 도착했고요. 일단 저희가 온 곳은 양양에 위치한 갯마을 해변이라는 곳입니다. 갯마을 해변이라는 곳이고 일단은 여기 캠핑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곳은 날씨가 상당히 맑습니다. 근데 바람은 시원해요. 아주 캠핑하기 좋은 날이고요. 여기 보시면 저기 CU 편의점이 바로 있고 여기 샤워장, 화장실 있는데 무료인지 모르겠어요. 차츰 알아봐야 될 것 같고, 또 저기 보이는 저 집들 뒤쪽이 또 번화가 마을이에요. 그래서 그쪽에서 뭐 또 필요한 것들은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텐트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관리자분께서 정상적으로 허가 받고선 7월 1일서부터 8월 31일까지인가 여기 군에서 돈을 받는다네요. 하루에 3만원이랍니다. 예, 노지인데 일단은 그렇게 변경됐다고 해서 혹시나 오실 분들 참고하시고 저희는 저기 무료를 이제 목적하여 왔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한번 또 찾아서 이동하겠습니다.
불안해져.
500m 앞 여운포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끝나지는 않을까.
300m 앞 여운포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니.
네, 지금 현재 시간 8시 32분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상과 다르게 지금 벌써 해수욕장을 여기가 6번째입니다. 6번째인데도 원래 다 무료였다고 하는데 이제 어디에 해변가를 가도 다 지금 돈을 받아요. 3만원에서 최소 3만원에서 5만원 지금 돈을 다 받고 있어서 저희가 네, 지금 뭐 짐도 한두 가족이 많다 보니까 텐트도 2개에다가 스크린 타프도 쳐야 되는데 그러려면 6만원 이상을 내라 그래서 하루에 저희가 2박 3일을 계획하고 왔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최대한 돌아다녀 보고 있는데 어디 해변을 가도 지금 다 돈을 받네요. 일단은 멘붕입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45분입니다. 결국은 바닷가 한 7군데를 다녔는데 다 돈을 내야 된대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늦어서 지금서부터 돈을 지불하기에는 좀 아깝다고 생각이 들어서 내일 차라리 하루를 돈을 내고 바다에 가서 지불을 하더라도 오늘은 그냥 편하게 자자 그래서 여기 저희 아내하고, 아니, 죄송해요. 여기 저희 아내하고 처남의 고향인 양양, 네, 여기 지금 양양 시장에 있는 여기 무료 주차장 터라 그래야 되나? 여기 엄청 잘 돼 있는데 모르겠어요. 여기 뭐 동네 주민분들, 편의점 아저씨랑 다들 캠핑 해도 되는데 쓰레기만 잘 치워라 뭐 그렇게 말씀하셔서 일단 오긴 왔는데 캠핑 하시는 분들이 좀 보이긴 보여요. 그리고 화장실이 저기 깨끗하게 잘 돼 있는데 일단은 터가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저 뒤쪽으로는 보통 텐트들을 치고 계시고 이 앞쪽은 이제 카라반이나 오토캠핑 하시는 분들, 자동차에서 주무시는 분들이 지금 여기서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일단 하루 금방 자고 내일 바닷가로 갈 거라. 근데 여기가 남대천입니다. 연어들이 올라타는 남대천이래요. 그래서 네, 일단 여기서 얼른 피칭해서 네, 오늘 하루 그냥 대충 자고 내일 바닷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햄버거 먹고 있어. 배고파요.
네, 수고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아이고.
The words have been said, but the rule in my head again. I shut up and stare. My life starts like roulette, but my mind's like a preset. It's not a secret. Yeah, I just wanna say I do it in a different way, and I don't want you to make the same mistake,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 You deserve all the best, and this comes right from the shit inside of my chest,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 So much, so much, because I own myself. I'll care for myself and do best for my health. Yeah, slowly I'm crawling through hell. I can stay low, low
네, 급한 대로 한 10분, 15분 만에 모든 걸 끝냈습니다. 일단 저희 처남은 여기 루프탑 텐트에서 오늘 잘 거고, 저희는 자, 이게 이제 저 지난번 제 아들과 우중 캠핑 할 때는 요 액세서리 빼고 그냥 위에 어닝 하나만 뺐잖아요. 근데 이게 full 지금 장착한 겁니다. 보시면 이쪽에도 가려지고, 이게 이제 sidewall이 하나, 반대쪽에도 네, 이렇게 둘, 그리고 front wall 이렇게 가릴 수도 있고, 앞으로 쭉 빼서 폴대를 세우면 이제 7m까지 늘어나는 형태예요. 그래서 저희는 요 안에다 오늘 네, 힐맨 벙커돔 하나 딱 쳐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이렇게 힐맨 벙커돔 하나 쳐놓고 급한 대로 다섯 식구가 여기서 오늘 자고 내일 이동할 거라 최소화 했습니다. 최소화. 일단은 얼른 애기들 재우니까 저희는 고기 이제 빨리 밥 먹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급하게 저녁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데 너무 웃긴 게 테이블을, 가장 중요한 테이블을 제가 까먹고 안 챙겼어요.
테이블이 없어서 그나마 차에 임시방편으로 저 혼자 솔캠 다닐 때 쓰는 정말 작은 1인 테이블이라도 <laughs> 있어서 다행인데 테이블이 오늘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애들이랑 같이 밥 먹으려고 그러면 테이블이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지금 테이블이 없어서 내일 바닥에서 돗자리 깔고 먹게 생겼습니다. 일단은 네, 저희 저녁 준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네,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아침 6시 반입니다. 아침 6시 반밖에 안 됐는데 잠깐 화장실 간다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날씨가 이곳은 허벌나게 쨍쨍합니다. 이 햇빛이 뜨거워서 사실 텐트 안이 더워서 깬 것도 있어요. 이 동네는 아주 구름 한 점 거의 안 보일 정도로 하늘이 아주 깨끗하고 날씨가 맑습니다. 그리고 남대천 물, 네, 이 흐르는 여울을 보니까 낚시꾼으로서 또 갑자기 급 근질근질 하면서 낚싯대를 안 챙겨온 거를 후회하게 만드는 그런 풍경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가족들에게 집중하려고 일부러 아내가 낚싯대 챙겨가서 바다 낚시 좀 하라 그러는 거 제가 낚싯대를 일부러 안 갖고 왔는데, 야, 남대천 아름답습니다. 일단은 네, 전체적으로 잘 잤고요. 여기가 화장실, 네, 화장실이고 저희 이제 사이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저희가 이렇게 해놓고 잤습니다. 일단 루프탑 텐트에서 저희 처남이 잤고요. 네, 저희 처남이 잤고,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자동차 어닝을 펴서 자, 이렇게 어닝을 펴서 그 안에다가 벙커돔을 쳐놓고 5명이서 잤는데 널널하게 잤습니다. 애들이 작아서인지 아직 어려서인지는 몰라도 저희 5가족이 5식구가 자기에는 좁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벙커돔 하나로 5식구가 잘 잤고요. 이렇게 해놓고 바람도 잘 막아주고 아주 편하게 잘 잤습니다. 일단은 또 오늘 하루 일과 시작하면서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분들은 은어 낚시를 하시네요. 이렇게 은어 낚시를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근질거려서 아주 미치겠습니다. 같은 낚시꾼으로서 낚싯대 안 갖고 온 걸 후회하기도 하는데 또 안 갖고 오길 잘했겠죠. 안 그랬으면 저기서 주구장창 혼자 저러고 있었겠습니다. 보기 좋네요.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I want all the lovey-dovey sex. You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With you, I want it all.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네, 이제 오늘 저희 텐트 칠 자리입니다. 일단 낙산이고요. 낙산해수욕장. 이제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아빠 이거 찍고 있으니까. 자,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지막 하룻밤을 보낼 예정입니다. 네, 일단은 베이스 캠프 다 쳤습니다. 원래 요거 이렇게 쳐서 여기서 오늘 아내하고 새 아이들 자라고 오늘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벙커돔이 아니라 힐맨에서 신상품이 나왔습니다. 힐맨에서 윈드원이라고 백패킹 및 낚시, 그리고 이렇게 등산하시는 분들 암반이나 절벽 같은데 갯바위 같은 데서도 쉬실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을, 그러니까 1인 어떤 뭐라 그럴까요? 액티비티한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1인용 텐트가 이번에 신상 윈드원 블랙 에디션이 나와서 그걸 또 감사하게도 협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다 치려고 이렇게 갖고 왔어요. 갖고 왔는데 이제 저희가 여기 하고 여기 아주 끄트머리 길가 옆에 여기 아주 조그맣게 나무 사이에 공간이 나오길래 여기다 또 칠라 그랬더니 여긴 또 요금을 따로 추가로 내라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 작은 거 저 혼자 자는 것 때문에 추가 요금을 또 한 번 더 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네, 일단 여기서 이렇게 오늘 스크린 타프에다가 스크린 타프에 벙커돔 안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저희 처남은 또 차 위에서 잘 거고, 저희는 이렇게 여기서 오늘도 다 함께, 네, 다 함께 요 안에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네, 앞에 이렇게 바다가 뻥 뚫려 보이죠. 자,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다 캠핑. 네, 일단은 저희 2호 자리 여기 쓰는 거 35,000원, 35,000원 받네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35,000원 내고 사용을, 그러니까 돈을 지불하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아이들하고 바닷가 가서 물놀이하고 왔는데, 그거는 이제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막내가 자는 바람에 아내는 막내 보고 있고, 이제 저희가 애들 케어해서 애들이랑 물놀이하고 오느냐고 노는 모습은 못 찍었는데, 이제 오늘의 수확거리가 있습니다. 자, 자급자족이죠. 처남하고 저하고 조개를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아이고, 네, 조개를 어마어마하게 잡았죠. <laughs> 요걸로 이따가 시원한 국물과 라면 끓여 먹을 예정입니다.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I want all the lovey-dovey sex. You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With you, I want it all.
자, 일단은 저녁 식사를 하고 저희 베이스 캠프로 돌아왔고요. 일단 여기 관리자분께 겨우겨우 좀 허락을 맡아서 여기다가 어차피 텐트가 작기 때문에 이 바깥쪽으로는 붙이지 말고 안쪽으로 해서 텐트 제 거 저기 윈드원 하나 쳐도 된다고 허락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힐맨에서 요번에 새로 나온 신상 피칭, 첫 피칭 겸 여러분들께 또 리뷰도 할 겸 일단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it all. Just had to let you know.
Yeah. I was all alone before I met you. Heartbroken, all up in my chest, and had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ed was some glue. But then you came and caught my eye. One night stand to a 1 week ride, oh my. Now you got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 is you. Yeah, it's like we're jumping off a summertime thing to another month fling. That we cozy up in winter, give a fuck about the spring, cause I really want it all, talking another diamond rings. Hey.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rm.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s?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y.
It's all the same, some things never change. I couldn't stop and say no. It's all the same, you won't take the blame, even
네, 이제 저희는 철수합니다. 애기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정신없어서 오늘 정리하는 거는 한 사람은 막 애 셋 보느냐, 나머지 둘은 짐 정리하느냐 정신없어서 따로 엔딩을 못 찍었는데, 일단 저희 여기 쓰레기 모아놓은 것만 갖다 버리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휴가 보내시고, 저는 이제 올해는 이걸로 <laughs> 캠핑은 일단은 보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어갖고. 더운데 다들 짜증지수 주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